이 진짜 석탑을 이용해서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 책과 농구공은 브론즈로 캐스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브론즈로 캐스팅한 후에 어, 채색을 한 거고요. 그래서 제목을 공든탑이라고 붙였습니다. 어, 저한테 공든탑이라는 것은 어, 지난 십 년간 조각가로 작업을 해오면서 어, 불안정하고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해나가는 어떤 그런 태도, 그런 태도들이 저한테 쌓여온 것들이 저한테는 공든탑인 것 같습니다. 어, 각자 사람마다 마음속에 공든탑들이 하나씩 있을 텐데, 음, 그거는 다 다르겠죠. 그래서 저는 관람객들이 작업을 보면서 어, 내 안에 있는 공든탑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작업은 Crack on the Wall라는 작품이고요. 어, 타일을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부분을 벽에 구멍을 뚫어서 설치를 하고, 어, 연결을 해서 마치 벽이 진짜 깨진 것처럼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어, 실제 벽이 이렇게 깨지진 않는데 물성을 변화시킴으로 해서 다른 느낌을 주고자 했습니다. 네. 제가 이전에 기둥 작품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주로 현대 건축 공간에서 하얀 기둥 작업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어, 김학량 교수님이 한옥에서 전시를 한번 해보면 어떠냐고 제의를 하셔가지고 한옥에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이 사자 위의 기둥들이라는 작품 시리즈들이 처음 시작이 됐고, 그 이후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둥 작품이 저한테는 대표적인 작품 시리즈인데, 하얀 기둥 시리즈 외에, 어, 나무를 이용한 기둥, 기둥 시리즈를 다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